3박 4일 동안 해산물만 먹어보려고 합니다. 저같이 어촌마을에 사는 사람들은 밖에 나가면 뭐 죄다 해산물이니까 바다에 통발 같은 거 넣어놓으면 그냥 막 잡히거든요. 사실 저는 시장을 안 가요.
다이어트 할 때 운동 중에 칼로리 소모 제일 좋은 게 뭡니까? 수영 아닙니까? 수영? 매일 아침 수영을 할 건데 그냥 수영만 하기엔 좀 아쉽다. 그래서 통발을 들고 가서 통발을 쳐놓고 여기 안에 잡힌 애들로 단백질 꺼내가지고 그걸로 밥해 먹고, 식사는 이제 잡힌 애들로, 못 잡으면 닭가슴살. 통발 다이어트 시작입니다. 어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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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안돼, 안돼, 안돼. 와, 오늘도 이거 파도랑 바람이 너무 세가지고 못 들어갈 것 같아요. 아, 요즘 제주도 날씨가 계속 좋았는데 왜 이러냐, 통발 치니까.
통발을 쳐놓고 파도 때문에 5일 동안 통발을 건지지를 못했어요. 해녀분들도 이 날씨에 안 들어간대요. 그래서 갑자기 계획을 수정했습니다.
아, 이번 주 어떡하냐 이거 영상을. 황급하게 내용을 좀 바꿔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3박 4일간 해산물을 먹어서 우리 몸의 변화를 보는 뭐 그런 콘텐츠 가자!
근데 이제 하나로마트를 곁들인, 3박 4일 동안 해산물 다이어트를 하면 몇 킬로가 빠지는지 한번 해보겠습니다. 근데 이거를 왜 하고 있는 거냐면은 사실은 이유가 있는데요.
저희가 얼마 전에 그 건강검진을 했거든요. 거의 한 3년 만인가?
나는 5년 만이었어.
5년?
응.
좀 심각해가지고 좀 얘기 좀 해보려고 합니다.
응, 응.
근데 제가 일단은 소변에서 피가 섞여서 나온다는 소견이 나왔어요.
응.
그래가지고 재검이 뜨더라고. 그래서 재검을 했더니 또 피가 섞여 있다고. 그래서 한 번 더 검사를 한대요. 세 번까지 검사를 해서 거기까지 섞여 있다 이러면 이제, 그리고 또 이제
비만이죠, 비만. 그냥 비만이에요.
네?
살 빼면 모든 게 다 해결이 돼.
이 검사지를 요즘에 이렇게 핸드폰으로 주더라고요. 고지혈증. 이거 봐.
음,
정상 범위가 130인데 제가 145입니다. 고지혈증이 위험하다 그러잖아. 확 쓰러진다 그러잖아.
위험하죠, 위험하죠.
뭐라도 좀 하나 하려면 이렇게 높은 게 좋죠.
<laughs>
유일하게 체질량 지수만 파란색이잖아.
어.
25.7.
음,
기준 범위가 24.9야. 체중 관리에 주의가 필요합니다. 복부 비만 나이가 43.6세고 혈당 나이 봐봐. 43.8세야 혈당이. 의사 선생님 딱 그 얘기했어. 지금까지는 잘 버텼는데 관리를 안 하면 이제 약을 먹기 시작해야 돼. 83kg 정도까지는 계속 유지를 했었거든. 왔다 갔다 하면서. 왜?
어. 오빠, 아니, 초등학생 같아, 진짜.
왜?
초5.
왜?
그 뚱뚱한 초5 있지?
왜? 아, 씨, 뚱뚱해졌어. 이제는 뚱뚱이란 단어가 어울리는 거야?
오, 뭐야? 뭐야?
뭐야, 오빠.
아니 이거 맞아 이거? 고장났지?
고장난 것 같아.
아니 82, 83 항상 했는데. 갸루상!
괜찮아, 운동하러 가자. 뭐 하려고. 아, 뭐 하려고. 오빠 그거 알아? 오빠 맨날 앉으면은 이거 이렇게 빼잖아. 뭔지 알지? 오빠 앉아서 이제 뱃살 겹쳐가지고 이렇게 티셔츠 빼는 거. 그거 뭐라고 부르는 줄 알아, 요즘에?
뭐래?
돼지 습관.
어이씨, 충격받았어. 돼지 습관이래. 멋지다 한번 보여줘. 빵!
우리 모찌도 <laughs> 아, 우리 모찌도 뱃살 굴러다니게 생겼어.
멋지다 한번 보여줘. 한번 보여줘. 다이어트 해야겠다 진짜.
난 오빠가 돼지여도 상관없어.
돼지 아니라고.
<laughs>
비만도 잘 괜찮게 나왔어? 체지방률 정상으로 나왔어?
어, 나는 <clears throat> 응, 난 다 정상.
다 정상?
응.
뇌만 비정상?
<laughs> 무슨?
왜 나만 그러지?
선생님 뭐 하세요?
선생님도 지금 제가 봤을 때 혈당이 높으세요. 지금 아침밥 먹고 혈당 스파이크 와가지고 지금 이렇게 된 거거든요.
<laughs> 맞아, 맞아.
아이고, 밥 먹으면 꼭 이렇게 혈당 스파이크 와서.
금방 할걸? 나 잘했잖아.
5년 전에.
응.
왜 안 돼? 차에 다 들어갔어. 아, 이거 썩어.
알아서 해야지.
둘째 통발.
아, 얘가 움직이.
이렇게 약간 이렇게 가운데 있는 게 좋대. 가운데 매달려 있으면 애들이 들어오잖아. 가봅시다.
가자.
천천히 가자. 처음이니까. 오늘 오랜만에 하는 거니까.
어.
가자. 통발 다이어트. 많이 성장했어. 레벨 4.
안녕하세요. 해양도슨트 신바다입니다. 오늘은 해초녀도 왔어요. 해양 닉네임을 썸머로 해달라고 <laughs> 했는데 아무래도 해초녀가 친근하고 좋은 것 같아요. 오늘부터 통발 2개를 가지고 다양한 해산물들로 식단을 해보겠습니다. 한때는 제가 날씬한 비보이였거든요. 이건 1990라는 기술인데 어우씨, 배밖에 안 보여. 데이트 아니고 통발 치러 가는 겁니다. 오해하지 마세요. 아참, 저번 통발 영상에서 구독자분이 통발 안에 돌을 집어넣어야 고정이 잘 된다고 하더라고요. 감사합니다. 한 수 배웠습니다. 해초녀 통발 설치 완료. 신바다 통발 설치 완료. 아, 그리고 오리발을 좀 바꿔봤습니다. 롱핀이라고 프리다이빙 할 때 쓰는 오리발인데 빠르고 아주 불편해요.
통발 잘 쳤습니다. 뭐 하는 거야?
어?
사실 좀 다이어트 얘기를 좀 해보자면은 저희가 둘 다 되게 유지어터로서 몸무게를 잘 유지하고 있었는데 지금 류쌤은 솔직히 잘 유지하고 있어요. 사실 다이어트 필요 없고, 왜 저 혼자만 이렇게 살이 많이 쪘냐면은 막 밥도 많이 먹고 하는데 계속 몸무게가 유지가 너무 잘 되는 거예요. 그래서 좀 약간 방심을 한 거죠. 그래가지고 건방을 좀 떨면서 제가 평소에 원래 먹던 이 보조제가 있는데 요거를 귀찮으니까 안 먹기 시작했어요. 그때부터 놀랍게도 진짜로 살이 찌더라고요.
오빠 뭐 나 운동 가거나 이러면은 맨날 뭐 짜파게티 끓여 먹고 그게 다 이유가 있는 거야.
그치. 전에도 그랬잖아.
응.
근데 그때는 살이 막 그렇게 팍 안 쪘단 말이야.
맞아.
왔다 갔다 했는데 이번에는 내가 좀 테스트 해보고 싶은 마음도 있었고 보조제를 확 끊어봤더니
이 제품 저희가 세 번째 협업으로 세 번째 추천드리고 있는 거거든요. 실제로 저희가 1년 동안 먹고 있어요.
세 번째까지 협업하는 건 이 제품이 지금 처음이지 우리.
처음이지.
8년 동안 처음이긴 합니다.
응. 그리고 1년 동안 먹은 제품도 나는 처음이야.
아, 그러네, 그러네.
<laughs> 이 제품 언제 할인 이벤트 하냐고 많이들 물어봐 주셨거든.
그래서 요번에 저도 이제 본사에 연락을 해봤더니 원래 이게 맥스컷 프로였거든요.
응.
근데 맥스컷 프로 크롬이라고 업그레이드가 됐대요. 이 크롬이라는 성분이 혈당 관리로 되게 유명한 성분인데 탄수화물, 지방, 단백질 대사를 원활하게 도와주는 성분이라고 해요. 대사가 뭐냐면 이렇게 사람이 이제 신진대사라는 걸 하잖아요. 그래서 운동을 하면 체지방이 타면서 지방이 커팅이 되고, 이제 뭐 먹으면 배가 아프고 뭐 하고 뭐 이제 <laughs> 이런 것들이 다 신진대사인데 그런 것들을 조금 더 빠르게 도와준대요. 그래서 다이어트 할 때 체지방도 조금 더 빠르게 태워준다. 그래서 요거를 어떻게 먹는 거냐면, 제가 잠깐 중단했다가 이 모양이 됐는데 그걸 좀 설명 좀 해줘요. 이거 어떻게 먹는 건지.
아, 이거 그냥 식후에 세 알만 드시면 돼요. 혈당 상승 억제랑 탄수화물 커팅까지 인증받은 제품이거든요. 근데 거기다가 크롬이라는 성분이 또 추가가 돼서 좀 더 효과가 있는 것 같기도 하고.
그리고 요거는 에메랄드 워터라는 건데 요거를 가지고 임상 실험을 했습니다. 4주 동안 이것만 마셔도 체중이 3.1kg가 감소했다라는 연구 결과가 나왔어요. 마시기만 했는데 어째 지금 마신다. 그래서 요거 맛을 먹어보면은
맛있어, 이거. 상큼한 레몬 맛?
약간 레모네이드, 아이스티 약간 이런 느낌? 요거는 이렇게 얼음이랑 해가지고 텀블러에 넣어서 저희는 운동 갈 때 항상 가져가고 운동하면서 이걸 항상 먹거든요. 요렇게 두 개 세트로 항상 이렇게 갖고 다니는 겁니다. 저희 다이어트 필수품. 네.
이거 스틱이라 그냥 가져가서 언제 어느 때든 타 먹어도 되게 좋아.
맞아. 스틱입니다, 스틱. 사실 이번에 크롬으로 업그레이드가 되면서 이 전 제품보다 가격이 좀 올랐어요. 성분이 더 들어갔으니까. 그런데 이번에 저희랑 협업하면서 가격을 저번 거랑 똑같이 맞춰줬어. 그래서 당연히 전국 최저가로 맞춰줬는데 조금 더 인상된 부분까지 그냥 딱 잘라가지고 그냥 예전에 똑같은 가격으로 해주시겠다고 해서 저희 또 이거 세 번째 협업이기도 하고 우리의 진짜 찐 아이템이기도 하니까 요게 있으면 확실히 이제 도움이 된다고 저희는 느끼고 있습니다. 예.
믿고 있어.
믿고 있어요. 예.
<laughs> 불안해.
없으면 불안하고.
이 제품 저희 딱 일주일 동안만 할인 이벤트 진행하거든요. 그래서 더보기란과 고정 댓글 링크 확인하시면 될 것 같고요. 다이어트 하시는 분들, 유지어터이신 분들 우리 모두 다 화이팅 합시다.
제가 저번에 오징어 손질하면서 이렇게 내장을 모아놨거든요. 그래서 오늘은 좀 특이하게 오징어 내장탕 그리고 오징어랑 해서 식단으로 해서 먹어보겠습니다. 오징어는 살 안 찌잖아.
오징어 너무 좋지. 칼로리 낮고 단백질 높고.
처음 해봐. 근데 그냥 막 한번 해보려고 내 스타일대로. 참기름을 한번 넣어볼게요. 몰라, 그냥 필 가는 대로 하는 거야 지금.
진짜 부쌤 요리네요.
아, 그렇죠. 이게 괜찮은지는 잘 모르겠어요 저도.
<laughs> 지금 약간 경악하시는 주부님들 계실 것 같아.
그리고 약간 음스 물. 비주얼은 좋지?
응? 비주얼은 별론데 냄새는 좋아. 이게 어떻게 비주얼이 좋아, 오빠?
약간 좀 무섭긴 한데 나도? 나 먹어볼까? 약간 그거 같네, 전복죽? 보말 칼국수? 약간. 소금. 이게 어떻게 되고 있는지 나도 지금 잘 모르겠어. 야, 오징어 먹자.
밥 먹어라. 얘야, 밥 먹어라.
오징어 먹어라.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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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응? 생각보다 안 진하네.
어때? 와, 너무 진하지 않아?
아니, 이 색깔 비해, 색에 비해 안 진해요.
<laughs> 색은 거의 지금 짜장면이야.
<laughs>
안에 들어있는 이제 이런 부속 내장들을 초장에 찍어서 이렇게 먹으면 다이어트식이야. 해산물을 확실히 이렇게 먹으니까 살도 안 찌고 이제 좋을 것 같긴 한데 술이 땡긴다 나는. 84.32. 아, 배고파. 아점으로 오늘은 좀 먹어볼 건데 오늘은 바다를 들어갈 수 있어야 되는데, 자, 오늘은 제발 좀 들어갈 수 있었으면 좋겠네. 문어 뭐 카르파치오? 그거 준비해놔.
아, 이게 통발을 치고 지금 기상이 안 좋아서 4일인가 5일 못 들어가서 지금 아마 통발에 있는 애들이 다 빠져나갔을 수도 있을 것 같고, 있어도 상태가 좀 안 좋을 것 같긴 해요. 죽었거나. 분명히 통발 안에 있는 크릴들이 다 떨어졌을 거거든요. 그래서 이 생선 대가리를 안에다가 보충을 해주고 오겠습니다. 그리고 통발 안에 잡혀있는 애들을 이제 건져오는 거죠. 그래서 오늘은 조금 미끼가 크니까 원래는 그냥 일반 스타킹으로 했는데 오늘은 팬티 스타킹으로 구입해왔어요. 변태 아닙니다. 어우, 잘 찢어지네.
또 왔습니다. 물에 들어오자마자 바로 보이는 뱅에돔 떼입니다. 돌돔도 몇 마리 보이는 거 보니까 다음엔 본격적인 찌낚시를 한번 해볼까 합니다. 근데 찌낚시가 굉장히 어려워요. 뱅에돔 옆에 이것들 보이시죠? 이게 자리돔 떼인데 뱅에가 먹어야 될 미끼를 얘네가 다 따먹어서 뱅에를 못 잡아요. 사설이 길었네요. 통발 확인해 봅시다. 날씨 때문에 5일 만에 들어왔더니 줄에 이끼가 낀 거 보세요. 파도가 세긴 셌나 봅니다. 줄이 다 돌에 껴가지고 애 좀 먹었습니다. 그래도 줄을 따라가다 보니 통발이 나왔는데요. 숨을 한번 크게 쉬어주고 잠수를 합니다. 뭔가 움직이는 게 보이네요. 이게 뭐요? 돌이요? 아, 돌이 아니라 게였습니다. 집게도 하나 떨어졌네. 육수도 안 나올 것 같아서 방생 빠르게 해주고. 개신났네. 진짜 돌 같네요. 이건 어랭이라는 생선인데 저번에 제가 맛없다고 방생했더니 맛있다는 댓글이 많더라고요. 그래도 너무 작잖아. 양심이 있지. 다음에 커서 다시 만나자. 아니면 부모님 있는 곳으로 날 데려. 이건 뿔소라인데요. 8월 31일까지 금어기입니다. 빨리 9월이 왔으면 좋겠어요. 뿔소라도 굉장히 맛있거든요. 그리고 통발을 확인하는데 대충 한 손으로 쓱 훑으면 이만큼이나 잡히더라고요. 한 번 더 쓱 훑으면 또 이만큼, 또 이만큼 많이 더 들어있더라고요. 통발 2호기입니다. 이 친구는 조금 더 깊은 수심에 있어요. 약 4m 정도 밑에 설치했습니다. 통발을 이제 확인하는데 어우, 생각보다 너무 많은 물고기가 잡혀가지고 놀랐어요. 그중 가장 쓸만한 쏨뱅이를 얼른 꺼냈는데 역시 상태가 그리 좋지 않더라고요. 그리고 나머지 물고기는 손을 대지 않고 다 방생을 할 겁니다. 통발 양쪽을 가운데로 모아서 막 흔들면 자연스럽게 애들이 빠져나가거든요. 왜 이러고 있는 거냐면 이 안에 잔뜩 들어있는 메기같이 생긴 물고기가 겉에 가시가 있는데 거기에 쏘이면 응급실에 갈 정도로 아프다고 해요. 아주 그냥 지옥을 맛본다 그래요. 아, 요 놈은 그 쥐치인데 옛날엔 요걸로 이제 쥐포를 만들었는데 요즘 얘 몸값이 많이 올랐죠. 그래서 쥐포 못 만듭니다, 이걸로. 역시나 구독자님 말대로 이렇게 돌 넣어주고, 그리고 새로 가져간 통발 미끼 넣어주고, 이렇게 2호기까지 다시 쳤습니다. 이건 또 내일 와서 확인을 해볼 거예요.
오늘도 뭔가 좀 과한 느낌이 있는데? <laughs>
<laughs> 아니, 재료를 준비하다 보니까 이렇게 막 과해졌지 뭐야?
자, 오늘의 셰프는 오늘 류 셰프인데요. 뭘 해볼 건가요? 어우, 막 공부도 했네?
아, 공부했어, 공부했어.
야,
난 사실 문어 카르파초 그 있잖아. 그 남미 쪽에서 먹는 이렇게 샐러드 같은 거. 그거를 하려고 했는데 문어가 안 되니까 오징어.
눈치 주는 거죠.
<laughs> 어제 먹다 남은 오징어.
네, 많이 남았어 어제 사실.
이거 먼저 해볼까?
생선은요?
연어 파피요트를 하려고 했는데 사실은 연어는 안 되지만 생선 카르파초를 하려고 했는데 이게 뭐야?
생선 카르파초? 빠삐요뜨인가 뭔가 그거라고 하지 않았어?
아, 다시.
<laughs> 그러니까 내가 봤을 때 지금 이 사람도 몰라요.
나도 몰라.
<laughs> 처음 해보는 거죠?
연어 파피요트.
아니, 그러니까 처음 해보는 지금 빠삐용이고 뭐고 빠빠.
네.
네, 자 하세요 그러면.
땀이 나요.
<laughs> 자, 한번 해볼게요.
저리 가주세요. 혼자 있고 싶어요.
예, 요거는 냉장고에 있던 겁니다.
일단 오이랑 파프리카를 잘라줄 거예요.
채 쓰는 게 아니고 이렇게 샐러드처럼 자르는구나.
올리브 하나, 식초.
설탕 대신 알룰로스 한 개,
하나, 소금 조금, 레몬즙.
소금,
언 레몬인데.
레몬즙 하나. 근데 지금 얼어서 안 나와요. 레몬즙 안 들어갔는데 하나.
저희는 후추를 좀 넣었어요.
네, 원래 여기다 이제 문어를 넣는다는 거지.
그치? 질리니까 이 정도?
아, 일단 색감이 되게 예쁘다. 이거는 살이 찔래야 찔 수가 없겠다.
찔 수가 없지. 야채는 사실 자기가 좋아하는 거 넣으면 될 것 같아.
그러니까 맛있겠다. 모찌도 먹고 싶어요? 자, 모찌도 너도 살 빼야 되는데 임마. 이것도 먹고 해. 에이.
완성.
벌써 완성이야? 우와, 맛있을 것 같아요.
쏨뱅이 빠삐요트.
그렇죠.
아래다가 양파를 깔아줘야 된대. 그때 구독자님이 주신 감자.
그 감자구나.
감자도 깔아줘. 후추.
소금인데요? <laughs> 저기요, 정신 차리세요. 저기요, 부담감을 내려놓으세요.
나 땀 범벅이야.
<laughs> 사이즈 딱 맞아.
딱 맞다. 귀여워.
아, 비주얼 좋네.
소금. 후추.
왜 그래? 되게 특이한 <laughs> 되게 특이한 비주얼인데?
<laughs>
그래, 한번 해봐. 그냥 몰라.
그냥 하는 거야.
그냥 해봐. 몰라. 아, 이거 도대체 어떤 음식이 나올까?
나도 궁금해.
<laughs> 아, 로즈마리는 집 앞에 널렸지.
로즈마리 좀 따와주세요.
거미줄이 없는 부분으로 따가야 되잖아. 다 거미줄이 있는데 어떡하지 이거? 여기, 이쪽 괜찮다. 이거 얼마 전에 지금 나온 것 같다.
비주얼은 진짜 좋은데 유럽 같은 데 가면 이렇게 해가지고 막 4만 원 이렇게 팔 것 같아.
응. 4만 원이 뭐야, 오빠. 한 10만 원 할 것 같아.
4만 원 더 하나? 10만 원?
응.
안 먹어.
올리브 오일.
아, 그래 그래. 코팅을 해줘야지.
넉넉히 두르고 190도 30분.
30분?
어.
에어프라이로?
응.
과연.
<gasps>
오?
우와, 잘 익었다.
오, 대박.
어.
이렇게 해서
음.
얘가 맵싸리 고동이라는 건데 제주에도 많이 잡히거든요. 근데 얘가 이름 자체가 그런 것처럼 쌉싸리한 매운맛이 나요. 근데 지금 이 매운맛이 여기 전체에 뱄거든요. 그래서 뭔가 특이한 음식이 됐어.
어울리긴 해? 잘 모르겠어?
생소해.
음.
나쁘진 않은데 근데 맨날 이렇게 해산물 먹으면 진짜 살 쭉쭉 빠질 것 같아.
음. 진짜.
오늘 저녁은 회입니다. 회. 운동 끝나고 회를 좀 포장해왔어요. 지금 계속 해산물만 먹고 있는데 아직까지는 막 이렇게 골고루 먹어서 그런지 크게 물리는 것 같진 않습니다.
음.
근데 그건 있어요. 막 삼겹살이나 치킨이나 이런 게 좀 땡겨.
고기 먹고 싶어.
고기가 먹고 싶어.
어떻게 3박 4일 먹지? 이 생각했는데 괜찮은데?
참치까지 먹었어요. <laughs> 배고파서. 과연?
과연? 헉!
잠깐만. 너무 왜 조그마하지?
<laughs> 진짜 왜 이렇게 잘 빠지는 거야? 83.14.
오. 글쎄, 오늘은 문어.
문어?
왜냐면 지금이 7월 31일이잖아. 8월 1일부터 문어 금옥이야. 그러니까 오늘이 마지막이야. 다이어트도 마지막이지만. 많이 피곤하긴 하다. 매일 아침 물에 들어가 하루에 샤워를 2번씩 해요. 목소리도 안 나와.
우리 집 가장 화이팅!
지금 며칠 연속으로 아침에 수영을 나가보니까 운동이 진짜 되는 것 같습니다. 통발을 놓고 올린다는 것 자체가 약간 숨을 오랫동안 참고 다시 파 쉬고 이렇게 하잖아요. 그러면서 칼로리 소모가 엄청 많이 되는 것 같고 실제로 살도 좀 많이 빠지는 것 같고.
하, 또 왔습니다. 이제 좀 지겹네요. 빠르게 통발만 좀 확인하겠습니다. 잠깐만, 이게 뭐... 와, 또 맵싸리 고동만 엄청나게 모여있네요. 내일부터는 문어 금어기라 사실 문어를 기대했는데 없어요. 두 번째 통발에는 문어가 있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근데 확인해보니 문어는 없고 생선 한 마리가 들어있더라고요. 그래, 생선이 어디야? 꽝은 아니잖아. 그렇게 생선을 잡아서 살림망에 넣으려고 하는데 손이 미끄러지면서 확 도망가더라고요. 예, 오늘은 꽝입니다. 하, 조금만 더 세게 잡았으면 괜찮았을 텐데. 아니 근데 그때 옆에서 뭐가 번쩍하더라고요. 그래서 잽싸게 밑으로 내려갔어요. 어머머머, 10,000원 정도 하는 낚시찌를 득템했어요. 오늘은 해산물 대신 낚시찌를 선물 받았네요. 용암님, 메르치 복구?
아, 이번 통발은 별로 재미를 못 봤네요. 바다라는 게 이렇게 항상 풍족할 수만은 없는 거예요. 괜찮아요. 우리한테 하나로마트가 있습니다. 어서 오세요. 빨리 와요.
언제나 우리의 하나로마트. 아, 오늘은 이게 땡기는데 이 뱉은 말이 있으니까 여기를 지나서 이 고등어 한 마리 구워 먹을까? 고등어를 저녁에 먹고 지금 물회를 하나 먹으면 좋을 것 같아요. 요거 하나 넣어가지고 야채랑. 오, 괜찮다. 아이고, 꽝쟁이 다녀왔습니다.
짱쟁이야?
예,
아무것도 없어?
없어요. 아, 그래서 하나로마트에서 좀 먹을 거 좀 사왔어. 얘야, 물회 먹어라.
이거 넣어야지. 이거 오늘 안 먹으면 상할 것 같은데?
몰라. 뭐? 아니,
아니, 같이 먹.
제발.
이거 아니면은 이제 상해. 오늘 안 먹으면.
아니, 이거 안 맞는.
왜? 오징어 물에도 있잖아.
아, 이거는 숙회고 그거는 물.
괜찮아. 먹자. 모짜렐라. 먹지.
오징어를 보는 순간 PTSD가 확 오는데?
어제까지는 딱 괜찮았는데.
저 아침부터 이걸 먹으려니까.
어. <laughs> 내가 물고기가 된 것만 같아, 오빠.
아, 손에서 계속 비린내 나네. 팍팍 좀 먹어. 이렇게 깨작거려. 그래서 오징어도 좀 많이 먹고.
아니, 오빠 먹어야 돼.
아니야, 팍팍 좀 먹어.
아, 무슨 소리야.
단백질이야 이거 다.
오빠 먹으라고 해야지.
아, 음식까지 이러지 마. 팍팍팍 먹어.
자, 해산물 다이어트 3박 4일 4일차.
대박. 어?
잠깐만, 내가 몇에 시작했지?
86.
86이잖아.
어.
한 4kg 정도 빠졌는데?
오빠 대체 그동안 얼마나 먹는 거야, 매일?
아니, 우리 요즘에 많이 먹진 않았지. 나 지금 머리가 근데 <laughs> 일어나자마자 지금 찍어서 너무 머리가 너무 지금 추하지 않아?
<laughs> 괜찮아.
복근도 좀 보여줘?
어.
봤지?
어. <laughs> 완전 멋있어.
제가 단기 다이어트 프로거든요.
최강자야.
항상 <laughs> 대회 나갈 때 이제 단기 다이어트 하고. 비법은 뭐 없습니다.
여러분 다 알고 계시는 그거.
매일 아침마다 통발
<laughs>
다 쭉쭉 빠진다.
아이고, 치킨!
잘 뺐네. 치킨 먹나 오늘?
어.
더 빠졌다.
그럼 나 이게 약간 헐렁헐렁 한다니까?
진짜.
3박 4일 전에는 이게 꽝 찼어.
아니, 이거 우리가 발견해낸 거 아니야? 해산물 다이어트?
해산물 다이어트. <laughs> 그럴 수 있어.
<laughs> 나 듣도 보도 못했는데 이거?
통발 다이어트, 그지?
통발 다이어트, 해산물 다이어트.
응.
지금 내 영상 초반에랑 지금 얼굴이 좀 다를 거야.
달라, 달라.
턱선이 좀 나왔을 거야. 치킨 언제 먹어?
갔다 와서.
아, 빨리 빨리 갔다 와 그러면.
알았어.
지금 빨리 갔다 와 지금. <laughs> 치킨 왔어?
<laughs> 어떻게 알았어, 오빠? 내가 부르려고 했는데?
어? 아이 뭐. 내가 좋아하는 교촌.
우리 오빠는 진짜 교촌을 너무 좋아하더라.
야, 얼마만에 이 해산물 아닌 음식을 먹는 거야 이거. 미쳤다.
고생했어.
짠.
근데 좀 오랜만이긴 하다, 치킨도.
와, 이거지.
이 맛이야? 맛있다. 나는 사실 유지어터였잖아. 근데 한 번씩 이렇게 쪼여주는 잠깐의 시간을 가지면 되게 좋은 것 같아.
그리고 신기한 게 이게 살을 한번 이렇게 5kg, 6kg 딱 빼잖아요. 그런 다음에 살 찔 때 난 되게 오래 걸리더라고.
맞아, 맞아.
생각보다 살이 빨리 안 찌더라고.
응.
저희가 오늘 이제 소개해드린 요 맥스컷, 저희 채널에서 일주일 동안 이벤트 진행하는 건데 최대 할인 48%까지 이제 최대 할인 되고 최다 구성 구매자 20분께 랜덤으로 그 에메랄드 워터 14개 들어있는 거 한 박스씩 20명께 나가고요. 이건 추첨입니다.
그리고 최다 구성 구매자 선착순 30명에게 요 본 제품을 하나씩 더 드린다고 합니다. 총 50분에게 이벤트가 증정이 되는 거지?
네, 네. 고정 댓글이랑 그 더보기란에 링크 남길게요. 그쪽으로 들어가셔서 한번 확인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안녕히 계세요. 피스 아웃.
피스 아웃. 귀여워.
너무 웃겨. <laughs>